어머, 슬비 왔니? 내 이름은 외웠니? 혹시 모르니까 다시 정식으로 인사를 할게. 오늘부터 너를 정식으로 관리하게 될 관리요원 김유정이야. 앞으로 잘 부탁해.
네, 잘 부탁드려요. 김유정 관리요원님. 임시요원 이슬비. 오늘부로 검은 양팀의 리더이자 강남지부 관할 요원으로 부임할 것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나도 꽤 오래 관리요원을 해왔지만 교본대로 신고를 해온 요원은 네가 처음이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교본대로라면 이제부터 클로저 근무 규정을 큰 소리로 복창하고 관리요원님과 2시간여에 걸친 개인 면담을 진행해야 해요.
나도 그러고 싶지만 지금은 시간이 없구나. 아직 통제 상황이 끝나지 않았거든. 우선 송은이 경정님께 가서 강남역 인근의 출입증을 수령해와. 검은 양팀의 공식적인 첫 임무야. 임시라고는 해도 요원은 요원이니까 성실히 임무에 임하도록 해. 잘할 수 있겠지?
물론이에요. 어른들보다도 잘할 수 있어요.
다녀오세요.
반가워. 네가 이슬비구나. 반가워. 난 특경대에서 나온 송은이라고 해. 편하게 은희 언니라고 부르렴.
그럴 수는 없어요. 교본에 특경대 병력들을 부를 때는 반드시 이름과 직함을 함께 불러야 한다고 적혀 있...
에이, 그냥 언니라고 부르라니까. 출입증을 내줄 테니까 이제부터는 언니라고 불러야 한다. 알겠지? 그럼 다시 유정 씨한테 가봐. 네게 줄 임무가 아주 많은 것 같으니까.
알겠습니다. 송은이 언니.
끝났으면 낮잠 좀 자.
관리요원 출입증을 받아왔구나. 별일은 없었고?
아, 네, 딱히 없었어요.
응? 뭐 좋아. 그럼 곧장 다음 임무를 줄게. 하지만 그 전에 우선 이것부터 챙겨두렴.
이 상자는 뭔가요?
본부에서 지급된 요원복이야. 임시라고는 해도 명색이 클로저 요원인데 추리닝 차림으로 작전을 수행해서야 되겠니? 자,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봐.
아, 고맙습니다. 잘 입을게요.
어? 왜 그렇게 기뻐하는 거니?
어릴 적부터 이날을 기다려왔거든요. 요원복을 입고 적과 싸우게 되는 이 날을요.
<laughs> 그랬구나. 그럼 앞으로도 그 요원복을 소중히 간수하렴. 반갑습니다.